오늘의 수확. 소품샵인 모후모후에서 샀고, 얘도 모후모후에서 샀고, 얘랑 얘랑 얘도 모후모후에서 샀습니다. 얘는 인형 뽑기에서 뽑았고, 얘는 가챠샵에서 뽑은 거. 인형도 귀여워. 안녕하세요. 타올을 좀 진행할게요. 얘는 도토리 숲에서 시킨 거고 이천이십육 년 다이어리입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메모, 메모장도 있고. 짜란. 다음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리락쿠마 파우치 너무 귀엽죠? 잠실 롯데월드몰에 리락쿠마가 그 스토어가 생겼다 해서 갔는데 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안에도 패턴도 너무 귀여워. 그래가지고 샀고, 이거 한 만, 만 오천 원이었나? 저번에 샀던 얘. 그리고 제가 가챠, 가챠를 광주에 갔을 때 쉬고 있을 때 한 가챠들 리락쿠마 가-, 가챠가 있는 거예요. 샀는데 이런 귀여운 파우치가 나왔고, 얘도 그 가챠에서 나왔는데 얘는 여기가 부직포로 되어 있긴 한데 가챠샵에서 뽑았고, 이렇게 가격이 이거에 두 배면은 뽑기 두 번 할 바에 얘를 살 것 같은데. 그리고 커비 가챠에서 뽑은 건데 얘는 사천 원이었는데 두 번 했거든요. 첫 번째 얘가 나온 거예요. 근데 저는 커비를 원해서 한 번 더 해봤고 이렇게 커비가 나왔습니다. 동전 지갑이라서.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게 그 리락쿠마 잠실 스토어 여기서 산 건데 이게 천이백 엔이라고 적혀있긴 하거든요. 심지어 안에는 리락쿠마가 또 있어요. 그리고 또 그 리락쿠마 스토어에서 산 거 보여드리면 중짜리 리락쿠마 인형 그리고 또 리락쿠마 이 컵 열쇠고리, 이거를 누르면 짜자잔 불이 들어옵니다. 어.
됐다. 이렇게 귀엽게 보여. 네, 오늘 뽑은 건 이렇게 살짝 색깔이 좀 더 진한 핑크색입니다. 밑에 이걸 핀을 뽑아주면 짠! 이렇게 너무 귀여운 얘는 이렇게. 제가 또 뽑은 거는 이것입니다. 스미코 구라시 이게 나왔습니다. 아, 짜라란. 예.
너무 귀여워. 이렇게 이렇게. 얘를 어디에 걸어줄 거냐면 여기에, 여기 지퍼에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짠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걸려고 산 거예요. 네. 짜자잔. 얘는 만 칠천 원이었나? 얘를 데려왔습니다. 우와. 짜라란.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얘는 가격이 이만 이천 원. 어, 뭐야? 아, 아니 이게 랜덤인가 봐요. 랜덤. 아, 나 랜덤인 줄 몰랐네.
모르겠어. 이게 뭔지 모르겠어. 이게 예쁜가? 차라리 이거 다 빼고 이, 아니 아니야. 피규어라서 그 야광인가? 야광도 아닌 것 같고. 이게 뭐지? 음... 음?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광고하면 이렇게 박스를 만들면은 이게 오해하죠. 이거는 저 일본어도 모르는데 아주 오해하기 딱 좋게 만들어져 있어서 조심하십시오.
그리고 산 건 정말 정말 귀여운 스티커들 이렇게 샀고, 그리고 빅 스티커, 그리고 마지막 핀, 집게로 된 핀이고 이렇게 잔머리 거 똑같이 이렇게 꽂으려고 샀습니다. 끝!